야, 이번에 나왔다. 느낌 왔어. 진짜 이번에 나왔다. 나왔지? 이런 개. 제발 테디 베어 주세요. 테디 베어. 아, 닥, 닥터베어든 테디베어든. 나 왜 갑자기 만 이천 도? 그 아직도 그, 그 총 한 방 쏘면은 머리에 쏘면은 막 불알 터지는, 불알에 한 발 더 터지는 뭐 유산탄 같은 그런 거 하지, 하는 흑우 없제? 난 흑우였구나 이제는. 야, 서리가 미래라니까. 얘한테는 딜이 안 들어가. 근데 짜증나게. 보스 딜은 별로라 보여. 얘, 얘 한정인데요? 왜 우리 서리한테 뭐라 그러시죠?
쭈빼기.
이거 파티로 하는 게 아이템 더 잘 나오냐고요? 아니요, 그냥 같이 총알 쏴줄 친구가 필요한 것 뿐입니다. 나 혼자 총 쏘기 귀찮으니까 같이 쏴줄 친구가 필요한 것 뿐이에요. 자, 아, 안 나왔어. 오늘 나올 때까지 돈다. 얘기했어. 와, 만천, 만이, 와, 만삼천. 나는 서리의 왕이다. 닥터베어 오늘 켠왕입니다. 근데 이게 확률이 좀 다를까 싶어가지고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마스터로 돌고 있거든요. 이번엔 나왔다. 진짜 나왔다. 개자식들아, 왜 안 나와? 야, 어떡할까? 노멀을 도는 게 나을까? 어, 노멀에서 다 여섯 번 만에 나왔다고? 야, 이번에 노멀 한번 가보자. 닥터베어만 먹을 거면 그 노멀로 조져. 야! 야, 민짱 뭐하냐? 너 왜 흑묘랑 왜 밀당하냐? 아, 중요한 거 못 먹었어? 미친. 진짜 이번엔 나왔어. 개씨, 뭐가 나왔는데? 나왔다고? 거짓말하지 마. 드랍으로 나왔다고? 제역이 드랍으로 나왔어요? 아, 그냥 G 눌러서 먹었는데 나왔대. 아, 고양이랑 닥터베어 같이 나왔어? 그러면 또주님은 가셔도 됩니다. 이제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버스 감사.
야, 그 십만, 십만 에너지 링크나 그 만원 후원하고 가세요. 개빡치. 그냥 안 잡고 마지막 뽕알 세, 뽕알이라니 그, 아유, 랄부 컷, 뽕알, 아이, <laughs> 씨발, 랄부 컷. 과연 딴 따라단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. 하, 괜찮아. 저 우리 아직 몇 번 안 했어. 나 토끼 삼백 마리 잡았다. 죽음의 토끼 좀 먹으려고. 가쇼. 아! 닥터베어, 닥터베어, 닥터베어가 필요해. 음. 흑묘 꺼져. 이씨, 안 먹어. 나왔다. 이런 씨. 혹시 미션 받냐고요? 예, 미션 받습니다. 어떤 미션? 갑자기 마음이 콩닥콩닥거리는데. 아, 곰? 아우, 봤죠? 끝까지 갑니다. 평생 갈 수도 있어요. 방종 안 할 수도 있어. 내가 먹을 때까지 한다. 일 트 삼만, 이 트 이만, 삼 트 일만이라고? 그건 안 되지. 저기요, 그 수지타산이라는 걸 모르겠어요? 지금 나오는 꼬라지를 보고도 지금 그딴 소리를 해요? 오 트 합시다. 일 트 오만, 이 트 삼만, 삼 트 일만이라고요? 아니, 이게 랜덤이라서 제가 이걸 뭐 먹는다고 뭐 말다 할 수가 없잖아요. 까기 전까지 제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받을지 안 받을지. 오 트 안에 먹으면 삼만, 오 트 삼만이 조금 더 현실적이다. 오 트 삼만 도전! 갑니다. 빰빰빠밤 빰빠밤 빰빰빰 빠밤 빠밤 빰빰빠밤 빠밤 빠밤 빰빰빰 빠밤 빠밤.
제발 나와주세요. 오만 원이면 민짱과 치킨 한 마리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요즘 치킨도 더럽게 비싸. 이 개 같은 개, 야, 개 같은 개 같은 물가. 씨. 아, 오만이었구나. 아, 죄송해요. 나왔다! 씨. 혹시 나오신 분 그 땅바닥에 좀 버려주실래요? 그 땅바닥에 버리는 쓰레기 하나로 제가 삼만 원을 얻을 수 있거든요. 어떻게든 먹으면 되는 거잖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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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! 야, 이 개. 자, 삼 투 남았습니다. 민짱님 팬이에요. 우르르르르. 나와. 나와 임마. 민짱 내 거야. 나와. 밥 해줄 사람 필요. 빰빰빠밤 빰빠밤 빰빰빰 빠밤 빠밤 빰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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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 빠밤 빠밤. 아유. 제발 나에게, 제발 나에게 삼만 원. 아, 아니 아니 닥터베어를, 닥터베어를 쿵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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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쿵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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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. 사쿠라요? 다섯 번 만에 먹었다는 사람 나와. 걱정 마시죠. 막텐 뜨실 겁니다. 흑묘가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이. 오! 나왔어! 소름 끼쳐. 이게 왜 나오냐고. <laughs> 와, 닥터베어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닥터 오은호입니다. 야, 삼만 원 감사합니다. 와, 어떻게 이게 이게 이렇게 나와? 책임을 다하는 의사, 급하게 배낭을 메었다. 응급실에서 또 다른 응급실로 향한다. 의사는 너무 바쁜 나머지 자신의 이름과 목소리 그리고 생김새를 잊어버렸다. 하지만 자신의 맹세는 잊진 않았다. 원거리 도움 요청. 이게 저 이게 전부야? 어? 야, 머리 열었어. 촥! 오! 그리고 피도 채워줘. 머리 다 집어넣었어. <laughs> 야, 귀여운데? 근데 마스터로 먹으면 어빌더 높은 거 뜨지 않을까요? 개 잡소리 하지 마세요. 안 할 거니까. 어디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. 난 그냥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<laughs> 누굴 빙다리 핫바지인 줄 아나. 안 해 임마.